아름다운 밤이에요. 오늘은 캔들라브라라고 해서 여기다가 뭔가 꽃을 꽂고 싶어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 폼을 갖다가 놓고 이렇게 테이프를 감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저는 좀 쉽게 플로럴 폼이 달려있는 리스가 있어요. 여기에다 그대로 이렇게 걸어질 수가 있어요. 리스 디자인을 하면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우아하고 로맨틱한 생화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꽃은 향기 좋은 빈티지 장미와 아스크레비아스, 헤레보러스, 이렇게 플로럴 폼을 가려야 되는지 리스 장식을 할 때는 최애 그린으로 스마일락스 스마일 리스의 플로럴 폼을 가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끝부분을 자르신 후에 그대로 놓으시고요. 이렇게 아래쪽부터 플라스틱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려주세요. 어. 이 끝부분은 어떻게 처리하죠? 여기 끝에 잘라내세요. 플로럴 폼에다 어떻게 갖다가 꽂아. 유카립투스 바깥 방향으로 여기 보시면 초가 있잖아요. 초를 살짝 비껴서 디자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옆쪽으로 시드 유카리는 아무래도 아래로 착착 떨어지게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은엽 아카시아 분위기 있게끔 벌써 예뻐요. 감사해요. 그린으로 플로럴 폼 부분을 가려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서 제가 한번 반 바퀴 돌아볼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감성, 감성. 그 다음에 꽃은 어떻게 넣느냐? 장미는 이렇게 짧게 캔들과 캔들 사이에 여기 중간, 아래, 위 연결을 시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장미는 이렇게 방향성을 다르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헤레보루스 높게 할까요? 아니면 낮게 할까요? 저희 스태프들이 낮게 해달래요. 네, 아래로 작품이 되어가고 있어요. 오케이, yes. 꽃들이 얘 너 거기서 뭐해? 어, 나는 여기서 예쁘게 보여질 거야. 서로 서로 얘기를 나누듯이 일단 헤베로 헤레보러스를 어, 맞춰주시고, 어, 이게 너무 예쁜 헤레보러스가 있어요. 여기에 아스크레피아스를 액센트로 넣으면서 칼라의 연결성을 지켜주고 싶어요. 네. 아래쪽에 다리도 같이 스마일락스로 이렇게 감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촛불을 한번 켜볼까 봐요. 이렇게 큐를 치, 켜셨을 때 닿는 꽃이 있다면은 불날 수 있기 때문에 커트. 괜찮으셨어요? 연인이 같이 차를 마실 수 있는 분위기. 여러분들 사랑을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완전히.
플도저.